제십칠 회 경남도민일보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천이백 미터 단거리 승부입니다. 많은 관심을 모으는 사 번 클린원 이호식 기수와 함께 선행으로 나서고 있습니다. 이호식 기수와 함께하는 클린원이 여전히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위너클리어가 따라붙고 이제 사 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. 위너클리어가 안쪽에 있는 클린원을 근소한 거리차 앞서고 있습니다만 남은 거리 약 백팔십 미터 지점을 돌파하는 두 마리입니다. 두 마리의 선두싸움 뺏고 뺏기는 접전 양상입니다. 바깥쪽에 있는 위너클리어입니다. 위너클리어가 제십칠 회 경남도민일보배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. 클린원을 꼈고 위너클리어가 경남도민일보배 우승컵을 들어올립니다.
어, 사실 직전 경주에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어요. 그래서 그 뭐 제, 제가 뭐 실수했던 것 같고, 그래서 그거를 또 발판 삼아서 이번 경주에는 좀 실수를 최대한 안 하려고 노력했고, 위너클리어와 우승할 수 있어서 어, 정말 기분이 좋고, 객관적으로 좀 우세한 말이었는데 어, 그 말을 앞에 보내주고 정말 좀 뒤에 따라가면서 힘 안배를 했다가 직전에서 어, 좀 승부를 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셔서 그렇게 탔는데 조교사님 작전 지시가 어, 좀 유효했던 것 같아요. 마지막에는 제 말이 좀 안으로 기대는 버릇이 조금 있는데 그것 때문에 조금 힘들었어요. 어, 말이 정말 잘 뛰어줬어요. 네, 끝까지 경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그래서 우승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이 추운 날씨에도 경마장 찾아와 주셔서 어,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항상 경마 팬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좋은 경기를 보여드릴 수 있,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감사드리고 어, 이제 감기 조심하십시오. 네.